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미국사 산책 출발하겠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항공사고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불시착이었으며 허드슨강의 기적이라고 불렸던 사건에 얽힌 이야기를 돌아보겠습니다. 이천구 년 일월 십오일 오후 세 시경 노스캐롤라이나 샬럿이 도착지였던 유에스 에어웨이즈 일오사구 편이 뉴욕 라과디아 공항 사 번 활주로로 들어섰습니다. 운항할 비행기는 쌍발 터보팬 엔진을 장착한 에어버스 에이삼이공기였지요. 조종사는 천구백팔십 년에 전투기 조종사로 제대한 오십칠 세의 체슬리 설렌버거였는데 설리라는 애칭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그는 에이삼이공기 비행시간만 사천칠백육십오 시간에 달했던 베테랑 조종사였습니다. 한편 부조종사 스카일즈의 에이삼이공기의 비행시간은 서른일곱 시간에 불과했으며 부조종사로는 첫 비행이었다고 합니다. 여객기에는 승객 백오십 명, 조종사를 포함한 승무원 다섯 명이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서풍이 시속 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불고 있었으며 조각구름 외에는 구름이 거의 없어 비행시계가 십육 킬로미터에 달하는 청명한 날씨였습니다. 세 시 이십사 분 오십육 초 비행기는 활주로를 박차고 달리기 시작해서 북쪽 상공을 향해 힘차게 이륙하였습니다. 약 일 분 후인 세 시 이십오 분 오십일 초 비행기는 고도 이백십 미터에 도달했으며 이때 부조종사는 관제탑과 첫 교신을 해서 이상이 없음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비행기는 기수를 허드슨강 남쪽으로 향하기 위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서서히 선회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첫 교신을 한 지 일 분 이십 초 뒤인 세 시 이십칠 분 십일 초 비행기는 공항 북동북 칠 점 이 킬로미터 지점의 팔백오십구 미터 상공에서 조종사의 시야가 꽉 찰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캐나다 거위떼와 충돌하고 맙니다. 조종사는 물론 승객과 승무원들 모두 매우 큰 충돌음을 들었으며 엔진에 불꽃이 튀는 것이 보였다고도 합니다. 잠시 후 정적이 흘렀으나 비행기 내부는 곧 기름 냄새로 덮였다고 하지요. 이때 양쪽 엔진이 꺼졌다는 경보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설리 기장은 비행기를 통제하려고 노력했으나 허사였지요. 구 기장은 엔진의 재점화를 위해 엔진 재작동 체크리스트를 펼쳐 내용을 찾고 있었습니다. 엔진이 정지했기 때문에 비행기의 상승 속도는 약해졌으나 타성에 의해 십구 초를 더 상승해서 구백삼십 미터 상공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더니 세 시 이십팔 분 십일 초에 상승을 멈추고 하강하기 시작하여 고도 오백 미터까지 내려왔는데 이때 속도는 시속 삼백구십 킬로미터였다고 합니다. 이륙을 시작한 지 삼 분 사십칠 초가 지난 세 시 이십팔 분 삼십삼 초, 설리는 뉴욕공항 레이더 접근 통제센터로 메이데이 콜, 즉 긴급 구조 요청을 송신했습니다. 여기는 캡터스 일오삼구. 새떼와 충돌해서 양쪽 엔진의 추력을 상실하였음. 라과디아로 회항하고 있음. 캡터스 일오삼구는 이 비행기의 호출부호였지요. 메이데이 콜을 수신한 관제사는 라과디아 공항 관제탑의 모든 항공기의 이륙을 중지시키라고 지시하고 설리에게 라과디아 공항 삼십일 번 활주로에 착륙하라고 지시합니다. 그러나 상황을 파악한 설리는 라과디아 공항으로 회항하는 것은 불가하다고 응신하고 대신 뉴저지의 티터보로 공항에 착륙이 가능한지 관제사에게 문의했습니다. 관제사는 이 요청을 즉시 허락하고 관련 조치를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설리가 다시 상황을 판단해보니 티터보로 공항에 착륙하는 것도 이미 늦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설리는 즉시 회항이 불가능함, 허드슨강에 빠질 것 같음이라고 답신했는데 이것이 마지막 교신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비행기는 허드슨강의 조지 워싱턴 다리 위 이백칠십 미터를 통과하고 있었습니다. 설리의 지시에 따라 승무원은 즉시 기내 방송으로 승객들에게 충돌에 대비를 하도록 안내하였습니다. 한편 관제사는 해양경비대의 선박과 충돌 가능성을 경고하였으며 허드슨강의 모든 가능한 선박은 구조대기할 것을 요청했지요. 세 시 삼십일 분 비행기는 허드슨강 상공에서 남쪽을 향해 시속 이백삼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하강하여 수면 위로 불시착하였습니다. 이륙한 지 약 육 분이 지난 세 시 삼십일 분이었습니다. 허드슨강 삼각주먼의 중간 위치였으며 뉴욕과 뉴저지주의 경계선에서 뉴욕 쪽이었습니다. 대략 맨해튼 오십 번가의 맞은편이었지요. 승무원들은 불시착할 때 비행기가 튀는 현상이 없었고 착수 시 단 한 번의 충격만 있었으며 착륙 후 비행기의 속도가 서서히 줄어든 부드러운 착륙이었다고 나중에 술회했습니다. 속도가 줄면서 정지한 비행기는 자체의 부력으로 날개를 비롯한 비행기 동체의 객실 부분이 물에 뜬 상태였으나 썰물때라 비행기는 조류를 따라 남쪽으로 조금씩 흘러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조종사 설리는 조종석 문을 열고 나와 외부로 통하는 비상도어를 열었습니다. 승무원들도 훈련받은 대로 날개 위에 비상구 네 개를 모두 열고 구명보트로 쓰일 고무층계를 내리고 승객들을 탈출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가 비행기의 뒷문을 열어 물이 들어오기 시작해 탈출 작업에 다소간 지장을 초래하였지만 물이 화물칸과 동체 구멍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 승객의 대부분이 탈출한 상태였습니다. 설리는 두 번에 걸쳐 비행기 내부를 확인하고 가장 마지막에 비행기를 이탈하였습니다.
이때 기온은 영하 칠 도, 수온은 오 도였다고 합니다. 승객 몇몇은 구명조끼를 입고 물이 무릎까지 차오를 때까지 날개 위에 서서 구조를 기다렸습니다. 한 승객은 동체로부터 멀리 헤엄쳐 갔으나 다시 구명보트로 돌아왔지요. 비행기가 불시착한 지점은 뉴욕 수로국에서 가까운 지점이었으며 당일이 목요일 오후였기 때문에 구조활동이 더욱 용이했습니다. 뉴욕 수로국의 페리 두 대와 기타 크고 작은 배들이 몇 분 안에 비행기 근처로 접근하여 승객들을 구조하기 시작했습니다. 뉴욕 소방관 백사십 명과 헬리콥터, 잠수사들도 구조 작업에 동참하였으며 근처의 의료기관도 응급 의료인원을 파견하여 저체온증 등의 환자를 돌보았습니다. 마지막 승객이 구조된 시각이 세 시 오십오 분이었으니 약 이십 분 만에 모든 구조가 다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착륙 및 구조 과정에서 구십오 명이 부상했으며 다섯 명이 중상을 입었으나 사망자가 없었던 것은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칠십팔 명이 치료를 받았는데 대부분이 경미한 상태였고 이십사 명이 저체온증을 앓았으며 다리에 열상이 심각했던 승무원 도린 웰시 등 상태가 심한 두 명은 입원하였지요. 구조 과정에서 눈에 항공유가 들어간 사람은 이후 안경을 썼으며 동반한 애완동물은 없었다고 합니다. 구조 작업이 끝난 후 항공사는 승객의 화물훼손에 대해 오천 달러의 위로금을 지급하였으며 손해 정도에 따라 추가로 오천 달러를 지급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항공료 역시 환불하였으며 추가적인 손해배상 소송을 안 한다는 조건으로 일 인당 만 달러를 추가로 지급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뉴욕의 공항들은 동일한 사고의 방지를 위해 이천구 년 한 해에만 거위알 천칠백여 개를 기름으로 덮었으며 이천이십 년까지 약 십만 마리를 사살했다고 합니다. 이천십 년 사월 전국교통안전위원회는 최종 사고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사고 원인으로 큰 새떼의 엔진 유입으로 인한 양쪽 엔진의 추력 상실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큰 인명사고를 방지한 네 가지 요인으로 조종사의 신속한 의사결정, 승무원들의 훌륭한 팀워크, 좋은 시계와 기상, 페리의 즉각적인 출동과 구조활동을 들었습니다. 또 향후에 유사한 사고 방지를 위한 서른네 가지 조언을 실었지요. 위원회는 이 불시착을 항공사고 역사상 최대의 성공적인 불시착이라고 정의하였으며 뉴욕 주지사는 이를 허드슨강의 기적이라고 불렀습니다. 또한 부시 대통령은 영웅들의 조종기술과 봉사자들의 즉각적인 구조에 감명을 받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미국 항공조종사협회는 일월 이십이일 조종사 설렌버거에게 마스터의 메달을 수여했으며 뉴욕시장은 조종사와 승무원들에게 행운의 열쇠를 수여했습니다. 그리고 물에 젖어버린 설리의 책을 새 책으로 바꿔주었다고 합니다.
한편 조종사와 승무원 모두는 이월 일일에 슈퍼보울 십팔 회 게임에 초대받았으며 설리는 그해 메이저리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게임에 시구자로 초청되었습니다. 칠월 이십팔일 생존자 두 명이 승무원들과 모든 구조 및 관계자를 초청한 감사오찬을 주최하였으며 이후 일 년 후와 십 년 후에도 기념 모임을 가졌다고 합니다. 설리는 이천십 년 파사데나의 로즈보울 퍼레이드에서 그랜드 마샬로 초청받았으며 그해 삼월 삼일 은퇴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비행은 유에스 에어웨이즈 일오사구 편 승무원들과 함께였지요. 사고 비행기는 바로 강으로 가라앉았으나 불시착 지점에서 약 육 킬로미터 하류인 남부 맨해튼 쪽의 선착장으로 인양되어 바지선에 실려 뉴저지로 이동되었습니다. 불시착할 때 떨어져 나간 왼쪽 엔진은 강바닥에서 바로 인양되었지요. 이천십일 년 노스캐롤라이나주의 항공박물관이 이 비행기를 구입해서 전시용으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구 년에 쓰여진 설렌버그 기장의 회고록 허드슨강의 기적이 클린트 이스트우드 감독, 톰 행크스 주연의 영화로 제작되어 이천십육 년 개봉되었지요. 앞에서 보신 것처럼 본 영상에 이 영화의 일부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허드슨강의 기적에 얽힌 이야기를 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